전국 곳곳에서 발생하는 땅꺼짐 현상을 두고 서울시가 대책을 내놓았는데요. 이 기존 대책을 단순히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것 아니냐며 오세훈 서울시장을 비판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. 박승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의원들과 시민단체들이 오세훈 서울시장을 규탄하고 나섰습니다.
싱크홀 지반 침하 사고가 문제가 된 지 십 년이 넘었습니다.
싱크홀 사고에 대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기 위해 오 시장에게 면담을 요청했는데 거절당했다며 기자회견의 이유를 밝혔습니다.
조항들을 들어서 어, 알권리를 복사를 하고 있는데
발언의 핵심은 오세훈 서울시장의 공식 사과와 지반침하 안전지도 등 정보의 공개였습니다.
싱크홀 특별시가 된 서울 오세훈 시장은 사과하라!
사과하라! 사과하라! 사과하라! 이들은 오 시장이 한강 수상 오피스 사업 등 시민 안전과 무관한 개발 사업에 집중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. 그러면서 서울시가 내놓은 지하공간 관리 혁신안이 작년에 발표한 기존 대책과 다를 바 없다고 지적했습니다.
게다가 오세훈 시장이 대책이라며 발표한 지하공간 관리 혁신안은 이미 작년에 발표한 기존 대책의 재탕, 삼탕에 불과하다.
서울시는 최근 십오억 원을 투입해 지표 투과 레이더 지피알 장비의 대수를 기존 네 대에서 일곱 대로 늘리고 지피알 장비의 한계는 지반 침하 관측망 기술을 활용해 보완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또 지하공간 관리를 위해 전담 조직인 지하안전과를 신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민주당 서울시당 의원들과 시민단체는 근본적인 대책이 보이지 않는다며 십삼억 원 들여 만든 지반침하 안전지도부터 시민들에게 공개하라고 촉구했습니다.
지반 침하 위험지역 공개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공간이 난개발돼 있고 싱크홀이 면하고자 하는 면피성 대응 때문이라 생각합니다. 서울시는 공간정보기본법 삼십오 조에 따라 이제 더 불안한 거는 이런 일들이 터졌을 경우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정보가 비밀이다, 비공
시민단체들이 정보 공개 청구를 했지만 정부가 국가정보기본법 제삼십오 조 보안관리 항목을 들며 지도 공개를 거부했던 겁니다.
김해찬 활동가님, 위원장님, 박수
국가정보기본법 제삼십오 조는 공개가 제한되는 공간에 대해 보안관리 규정을 시행할 수 있다는 조항입니다.
예, 서울시 의원 모셨습니다. 박
민주당 서울시당 의원들과 시민단체들은 요구사항을 담은 의견서를 서울시에 전달했습니다.
시의 행정, 불통행정 이제는 중단하시길 바랍니다.
딜라이브 뉴스 박승주입니다.